자, 우리 외모는 농장부터 정하자. 해변 평범한 농장은 필요 없고 언덕 농장. 여기 언덕 농장이 돌이 많고 구불구불한 강이 있어 농장 설계가 어렵습니다. 하지만 주변에 광맥 등의 채광할 기회가 많습니다라는데? 근데 저 어차피 농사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언덕 농장으로 할까? 하루하고 접을 거면 아니야, 싫어. 작년 이맘때도 스타듀 했다고? 나 그러면 언덕 농장 할래. 왠지 야생 농장은 똑같이 생겼을 것 같아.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몬스터 몇 마리 나올 것 같아. 언덕 농장으로 하고 언덕 농장. 야, 그리고 우리 캐릭터는 우리 무슨 그것처럼 RP 잡고 하자. 스트리머 서버처럼 RP 잡고 하자. RP 추천 좀. 할머니? 남자임 여자임? 몰라. <laughs> 뭘로 할까? 글쎄, 뭐가 좋으려나? 남자 샘? 우리 앞에서 남자 꼬시면 불타? 오케이. 남자애 너무 못생겼다. 제명 엄이요? 제명 엄. 좋아하는 것. 제명 엄씨가 좋아하는 게 뭘까? <laughs> 정치유입이요? 정치유입이요? 좋아하는 것 힙합. 선호하는 반려동물 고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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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. 고양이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? 고양이 뭐 5마리나 있냐? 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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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 나는 커다란 강아지가 좋더라. 이 강아지가 좋을 것 같은데? 커다란 강아지? 선호하는 것 중에 성능픽이 있다는 거 아세요? 진짜? 하지만 나는 귀여운 애를 볼 거예요. 아니 잠깐만, 제명 엄의 RP가 뭔데 그래서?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알았어. 알았어. 그러면 새로운 거. 아니면은 어제 막 자면서 막 생각했는데 어제 스타듀밸리 하고 싶어가지고 막 자면서 막 생각했. 못쏠 아인 RP라고요? 누군가에게는 RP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. 몰입하기 위한 RP인데요?